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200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왔다는 점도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현대로템인데요. 수주도 팡팡 터지고 있고 실적도 어마무시합니다.
지금부터 고수익을 향한 수익 파이터들의 빅매치가 시작됩니다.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이 시간 김영구, 김태훈 대표와 함께합니다. 먼저 대결 주제부터 바로 만나보죠. 국내 증시가 폭락장 이후 회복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다음 주 증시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지금 지수가 갭을 메꾸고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상승하면 종목들도 다 따라 올라오는 게 아닙니다. 지수가 상승을 예를 들어서 100을 했다면 종목들은 50밖에 못 올라갑니다. 지수와 종목들의 상승 흐름이 다른 거죠. 왜냐하면 선별적으로 순환 상승이 돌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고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현상은 똑같을 텐데요. 변동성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될 거다 안 될 거다 이것에 한쪽에다가만 몰아넣지 말고 일정 부분 현금 확보를 하고 다시 다음 흐름을 대비하는 이런 전략이 아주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 개념도 꼭 생각하시면 됩니다. 떨어지면 물타기를 할 수 있고 올라가면 불타기를 할 수 있는 현금화 전략은 가장 중요한 전략이다 말씀드립니다.
네, 참고하셔서 대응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급락과 급등을 오가는 극심한 변동성 장세 속에서 빠른 손실 복구를 위해서 어떤 종목들에 주목해야 될까요? 믿고 보는 두 분이 선택한 믿고 투자 one pick 만나볼까요? 네, 김태훈 대표는 게임주, 그리고 김영구 대표는 실적주를 준비하셨는데 자세한 설명을 듣기에 앞서서 서로 준비한 키워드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볼까요?
네, 뭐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그 실적과 수급은 주식 시장에서 영원한 진리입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역시 실적에 집중하는 것이 안전하고도 좋은 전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김영구 대표님은요?
예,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안정적이 돼 있어요. 지금 그 폭락장이 한번 왔었잖아요. 8월 5일. 그 이후에도 게임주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안정이 돼 있습니다. 크래프톤을 비롯해서 여타의 그 실적이 제대로 받침이 되는 종목들 있죠. 게임주면서도 실적이 받침되는 거. 이런 종목들이 아주 좋은 종목들이 될 것이고, 그다음에 시장이 조금 안정만 되면 이런 종목들은 또 위쪽으로 팡팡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아주 좋은 종목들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준비하신 키워드에 대한 매력 발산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 이 주식이 갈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 확인해 볼까요?
네, 나도 이제 레벨업, 그리고 역시 믿을 건 숫자뿐. 불안한 장세일수록 사실 실적주가 더 빛을 발하는 법이겠죠.
네, 맞습니다. 시장이 뭐 엉망이 되더라도 또는 시장이 지금처럼 변동성 장세가 되더라도 변함없는 건 진짜 실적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를 들어서 2차 전지라고 치면 2차 전지 쪽에서도 다 망가지는 게 아니거든요.
네.
바닥권에서 다 기고 있을 때도 주주들은 튀어 올라와요. 그것은 튀어 올라오는 이유가 실적 때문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2차 전지가 됐든 바이오가 됐든 어떤 쪽이든 실적이 받침이 뒷받침된다면 그들 종목들을 선택하시고 고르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김태훈 대표님이 이제 게임주 선택해 주셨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등장한 섹터인데 이제 주도 업종으로 다시 좀 주목해봐도 되는 거예요?
네, 게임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뭐 중국에서 큰 성공을 거두면서 시장 주도 업종으로 자리 잡았던 이력이 있었는데요. 그 후에 중국에서 판호 발급을 거부하면서 기나긴 침체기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랬던 게임주들이 최근 글로벌 흥행에 성공하면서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일단 3분기부터 본격적인 매출 성장과 이익 성장에 진입을 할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시장의 수급도 게임주들로 빠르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시장 급락 이후에 가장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지난 8월 5일이었죠. 검은 월요일 주가 급락 구간을 대부분의 게임주들이 가볍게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락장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세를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역시 종목 선별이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로 압축해서 봐야 될까요? 두 분이 준비한 기대주 확인해 볼까요? 크래프톤, 시프트업, 넥슨게임즈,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한국가스공사입니다. 먼저 김영구 대표님부터 종목 얘기 좀 들어볼게요.
네, 2차 전지 중에서는 쓸만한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 쪽입니다.
네.
그래서 그중에 하나 고른 것이 대주전자재료입니다. 실리콘 음극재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일단 에너지 밀도라든가 충전 속도의 단축이라든가 화재 방지 뭐 이런 것 쪽에 대해서 아주 톡 튀어나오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런 소재, 핵심 소재를 갖다가 지금 개발하고 차종에 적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원래는 처음에 시작할 때 한 2종 정도만 했었는데 이제는 9종으로 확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적용하는 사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테슬라가 올해 말에 2170 배터리를 갖다 선보이기 위해서 제품 출시를 갖다 논의하고 있는데 테슬라 EV에 실리콘 음극재를 갖다 탑재한다는 내용들이 대다수로 올라오고 있고 그것의 내용들만 나왔다 그러면 대주전자가 열을 받아서 올라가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사실 대주전자는 또 파나소닉의 실리콘 음극재를 공급하고 있기도 하고요. 패턴을 보면은 낙폭과대 후에 절대 깨지지 않습니다. 10만 원이 깨지지 않는 아성을 나타내고 있고요. 저점 확인되고 그다음에 2차 전지 중에 가장 빠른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 수급은 누가 받쳐주냐? 바로 기관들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실적은요, 24년 올해 매출이 2,578억인데요. 영업이익이 265억입니다. 23년에 영업이익이 60억이니까 그보다 한 4배 이상 급증을 했다고 볼 수 있는 실적 호전주고요. 적정 매수가를 갖다 본다면 시초가부터 11만 6천 원 사이는 매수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눌린다면 10만 5천 원 사이까지. 야, 이건 아주 아주 좋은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낙폭과대에서 지금 반등을 주고 있는 시점에서 주도 성향을 나타내고 있는데 단기 목표치는 13만 원까지도 보여지고 수익 목표치는 14만 원, 단중기는 한 15만 원까지도 차례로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대왕고래 섹터에서 배당까지 챙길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해외에서 LNG를 도입해서 국내 발전사라든가 도시가스에 공급을 하면서 매출을 올리고 있는 회사인데요. 상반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75%나 개선이 됐고요. 24년도 상반기 매출이 20조 3천억입니다. 영업이익이 1조 3,800억 원에 달하고 있고요. 그래서 하반기에도 이 실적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3년 만에 배당도 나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기대를 한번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증권사에서도 목표가를 계속 상승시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6월 20일 날 64,500원의 고점을 찍고 폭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4만 원 선 이하에서 저점 확인하고 상승 전환을 시작하고 있는 종목이라서 기관과 연기금이 꾸준히 하루도 쉬지 않고 매수를 하고 있는 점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24년 매출은 39조 1,800억, 영업이익이 2조 2천억 정도가 됩니다. 오히려 매출은 줄었는데 영업이익은 꾸준히 늘어나는 대폭 신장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뭐 실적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고, 그다음에 안전성 문제에서도 지분을 대한민국 정부가 46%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종목이 아니겠죠. 적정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에서 44,500원 사이에서는 1차 매수를 꼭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눌린다면은 절호의 기회 42,000원 선 전후까지 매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목표치는 48,000원에서 49,000원, 수익 목표치는 5만 원, 그다음에 단중기는 55,000원까지도 돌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손절가 4만 원 잡아드립니다.
네, 크래프톤, 시프트업, 넥슨게임즈요.
네, 첫 번째 먼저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은 대표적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한 게임사죠. 배틀그라운드가 세계적인 흥행을 기록하면서 눈부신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적에서 살펴보면 4개 분기 연속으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는데요. 올해 2분기에는 매출 7,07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3,321억 원을 기록해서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초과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무려 47%를 기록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주가 상승이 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는 위치입니다. 하지만 선행 PER이 16배 정도로 주가 상승을 초과하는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약 한 달간 박스권에서 행보를 하다가 실적 발표 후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향후 주가 상승에 탄력이 붙을 수 있는 요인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매수밴드는 32만 원에서 33만 원 사이, 그리고 손절가는 30만 원으로 설정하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프트업인데요. 시프트업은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게임으로 알려진 게임 제작사죠. 네, 2분기 예상 실적은 1분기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본격적인 성장은 3분기부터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8월 초까지 공모가 이하의 주가를 계속 기록하고 있었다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제 본격적인 성장을 앞두고 주가 상승의 랠리를 시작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매수밴드는 7만 원 전후로 공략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6만 4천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넥슨게임즈입니다. 네, 넥슨의 자회사죠. 올해 7월에 발표한 신작 게임 퍼스트 디센던트가 크게 흥행을 하였는데요. 스팀에서 매출 순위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주가가 바닥에서 2배 이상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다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위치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요. 최근 고점 대비 20% 이상 조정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 구간에서 매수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매수 밴드는 23,000원에서 24,000원에서 접근해 보시기 바라고요. 손절가는 21,500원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음 주 주목할 핵심 섹터들 만나봤는데요. 두 분의 의견은 투자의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뚜렷한 주도주가 없는 가운데 일부 테마주의 매수세가 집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 역시 급증했다고 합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증가했다는 것은 투기성 자금이 비정상적으로 쏠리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예측할 수 없는 불안한 장세일수록 눈앞에 이익만 쫓는 성급한 투자보다는 철저한 리스크 관리로 잃지 않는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의 투자 정보 검색창에 SBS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해보세요.